15번째 작품 눈길 시작하겠습니다. 1인칭 주인공 시점이고 나의 집은 1인칭 주인공 시점이니까 나로 나오겠지, 그지? 나의 집은 경제적으로 몰락했어. 왜? 형 때문에. 형 때문에 경제적으로 몰락해서 나는 아주 힘들게 힘들게 살았어. 그래서 자수성가한 사람이고 어머니에게 아무런 빚도 없다고 내 힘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내가 어머니한테 받은 게 없으니까 해줄 것도 없다고 생각하는 인물이 나야. 나고 이 눈길이 뭐냐면 나와 어머니가 집이 몰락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 걸었던 길이야. 어머니가 차 타는 데까지 나를 데려다 주거든. 그때 나는 고등학교 때야. 그 차 타는 데까지 데려다 주는 그 길, 그 눈길이 둘 다에게, 어머니나 나에게 둘 다에게 고난과 시련이 되는 길이야. 그래서 나는요, 이 눈길이요, 추억하고 싶지 않은 그런 길이야. 기억하고 싶지 않은 추억이고요. 고난 시련이야. 고난 시련. 그리고 어머니에게는 이제 아들을 혼자 보내고 난 다음에 혼자서 겪어야 할 시련이고, 겪어야 할 시련의 길이고, 또한 그 눈길을 새벽에 아들을 데려다 주거든. 아들에 대한 헌신적 사랑을 나타내는 길이야. 아들에 대한 헌신적 사랑을 나타내는 그런 의미의 길이고, 눈길은요, 나중에 나하고 어머니가 관계를 회복하는, 어머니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매개체이기도 합니다. 회복할 수 있는, 있게 해주는 매개체이기도 합니다. 자, 내용 볼게요. 앞부분 줄거리. 나는 형의 술버릇으로 집이 몰락한 뒤 어머니와 나는 서로에게 어떻게 생각하냐면 부모 노릇 해준 것도 없고 내가 자식 노릇 해야 할 것도 없다. 서로 빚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노릇을 못한 채 살아왔다고 누가, 나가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어머니에게 빚이 없고 서로 주고받을 것이 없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어머니가 집을 새로 고치고 싶은 소망을 내비치자 나는 이를 외면하고 서울로 올라가겠다고 말한다. 하루 이제 어머니 뒤에 가족들하고 같이 다니러 온 거야. 다니러 왔는데 예, 초가집이 이게 1970년대 작품인데요. 이 동네 초가집은 두 집뿐인 거야. 그래서 어머니가 야, 우리 집 좀 고치고 싶다. 다시 말해서 뭐니? 아들 너가 좀 집을 고쳐달라는 거야. 근데 이제 나는 어머니한테 받은 것도 없으니까 어머니한테 줄 것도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어머니가 집을 고쳐달라니까 싫은 거야. 그래서 외면하고 서울 올라가겠다고 하는 거야. 노인이, 이 노인 어머니지. 어머니를 노인이라고 표현했어요. 굉장히 멀게 느껴지지, 그지? 어머니는요, 78살, 78이야. 나이, 연세 굉장히 많이 드셨고, 어머니가 집을 고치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것도 자식들을 위해서요. 어머니가 자기가 편하게 살고 싶어서 집을 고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이제 자기가 나이가 78이니까 얼마 살겠냐. 못 살면 옛날엔 또 장례를 갖다가 뭐 장례식장에서 하는 게 아니고 집에서 다 치렀거든. 그러니까 집에서 치렀기 때문에 이 좁은 집에서는 장례를 치를 수가 없는 거야. 장례 치면 자식들도 힘들고 남들이 오면 또 자식들을 욕할 것 같으니까 집을 지금 고치려고 하는 거야. 자, 이제라도 그 집을 새로 짓고 싶어 하고 있는 건 분명했다. 아무래도 알 수 없는 일이었다. 아닌 게 아니라 나이 먹으면 노인들은 모두 어린애가 되어가는 것일까? 노인은 정말 내게 빚이 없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만 것일까? 자, 노인은 어머니를 노인이라 했고요. 내게 빚이 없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만 것일까? 부모와 자식 관계를 뭘로? 채무 관계로 부모와 자식 관계를 채무 관계로 인식하고 있지. 나는 채무 관계로 인식하고 있었고요. 노인의 말처럼 그건 일테면 노망기가 분명했다. 약간 치매 걸렸다는 것처럼 어머니가 내가 치매 걸렸나 봐. 집을 고치고 싶어. 그렇게 얘기하신 것 같아. 그런 염치도 못 가릴 정도로 노인은 그렇게 늙어버린 것이었다. 요게 이제 노망 났다는 노망의 근거가 되는 거야. 염치가 없다고. 하지만 나는 굳이, 자, 나라고 나 있으니까 1인칭 주인공 시점이고요. 노인의 그런 노망기를 원망할 필요도 없었다. 문제는 서로 간의 빚의 문제였다. 노인에 대해 빚이 없다는 사실만이 내게는 중요했다. 염치가 없어졌어건 노망을 해서건 노인에 대해 내가 갚아야 할 빚만 없으면 그만이겠다. 자, 그래서 이게 어머니에 대한 자식의 도리를 지금 나는 부정하고 있어요. 어머니에 대한 자식의 도리를 부정합니다. 나는 지금 어머니한테 해줄 게 없어. 나는 받은 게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빚이 있을 리 없지. 절대로. 절대로. 글쎄, 노인도 그걸 알고 있으니까 정면으로 말을 꺼내지 못하질 않던가 말이다 하면서 지금 빚이 없음을 지금 합리화하고 있어요. 빚이 없음을 합리화. 그러니까 내 앞에서 정면으로 말도 못하고 그러면서 합리화하는데, 그러나 어때요? 마음속으로는 뭔가 해줘야겠다는 빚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뭔가 해줘야 되겠다는 자식의 도리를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거야. 어디선가 계속 무덥고 게으른 매미 소리가 들려왔다. 이 매미 소리 아주 답답하게 느껴지는 거야. 나의 답답한 심리를, 나의 답답한 심리를 반영하고 있고요. 심리 반영하고 있는, 자, 객관적 상관물이 됩니다. 객관적 상관물이 뭐니? 화자의 감정을 심화시키는 거. 나의 답답한 감정을 매미 소리가 더 답답하게 만드는 거야. 나는 비로소 자신을 굳힌 듯, 자신을 어떤 마음을 굳혔을까요? 집수리에 협조하지 않겠다. 집수리에 협조하지 않겠다는 마음이야. 마음. 자, 굳힌 듯 오리나무 그늘에서 몸을 힘차게 일으켜 세웠다. 콩밭 아래로 흘러뻗은 마을이 눈앞으로 멀리 펼쳐져 나갔다. 집 밖에 어디 높은 곳에서 보고 있는 것 같아, 그지? 거기 과연 아직 초가 지붕을 이고 있는 건 노인네의 그 버섯 모양의 오두막과 아래 동네의 다른 한 채 전부였다. 위에서 보니까 초가집이 있는 건 자기 어머니 집하고 또 다른 집 한 채뿐인 거야. 그 버섯 모양의 오두막이 어머니 집이지. 이걸 보니까 더 부담되지, 그지? 나를 부담되게 하는 거. 이 오두막 집은요, 나를 부담되게 하는 것이고, 다른 집 다 그렇게 초가집으로 있으면 뭘 바꾼다고 이렇게 되는데, 어머니 집하고 다른 집 한 채뿐인 거야. 그러니까 더 이제 마음이 부담이 느껴지는 거지. 빌어먹을 그 지붕 개량 사업인지 뭔지 하필 이런 때 법석들인지, 이런 때 어떤 때, 내가 고향에 내려온 때, 내가 하필 고향에 내려온 때 한 왜 법석인지.
자, 그러면서 지금 외면하면서요. 굉장히 불편합니다. 외면하면서 불편하고요. 자, 중략 부분의 줄거리. 아내가요, 어떤 역할을 하면 중재하는 역할을 해요. 아내가 어머니하고 나 사이에 중재하는 역할, 어머니 이야기를 끌어내는 역할을 하는 거야. 어머니에게 옥개의 이야기를 이끌어내고 그 과정에서 나는 팔린 집에서 어머니와 함께 마지막 밤을 보냈던 날이 떠오른다. 어머니는 집이 팔린 사실을 감추기 위해 옥개를 남겨두고 나를 막고 다음날 새벽 어머니는 나와 함께 눈길을 헤치며 차를 타는 곳까지 나를 배웅하였다. 이 옥개는요, 집이 팔렸어. 형 때문에, 형 술버릇 때문에 집이 팔리고, 집이 팔렸는데 딱 그 주인 집에 부탁해가지고 옥개가 이제 얘 방에 있던 물건이겠지. 이 나의 방에 있던 물건이겠지. 옥개 하루만 옥개 안 팔린 척 하려고 그 방에 남겨둔 거야. 그러면 이 옥개는요, 옥개의 의미는 자, 회상의 매개체고요. 옥개는요, 옥개 회상의 매개체고, 그리고 또 자, 어머니에 대한, 어머니에 대한이야. 어머니가 나에 대한, 자, 치우고, 어머니가 나에 대한 사랑을, 나에 대한 사랑이지. 이 자식한테만 안 보여주고 싶어서, 집 팔린 걸 안 보여주고 싶어서 남겨놓은 것이고, 그리고 노인과 아내의 대화 매개체고, 그리고 나를 불편하게 하는 거. 나를 이 얘기는 불편하게 하는 것이고. 자, 노인이 그 후 어떻게 길을 되돌아갔는지는 나로서는 아직 들은 바가 없었다. 노인을 길가에 혼자 남겨두고 차로 올라선 그 순간부터 나는 차마 그 노인을 생각하기 싫었고, 자, 왜? 과거의 상처를 떠올리기 싫어. 과거의 상처를 떠올리기 싫어가 너무 힘들게 산 거야. 그 이후로. 그래서 그 상처를 다시 떠올리기 싫었던 거야. 노인도 오늘까지 그날의 뒷얘기는 들려준 일이 없었다. 그런데 노인은 웬일로 오늘사 그날의 기억을 끝까지 돌이키고 있었다.
어떻게 지금 나는 이제 어떤 상태냐면 아내가 어머니한테 이 옥계 얘기부터 그날 얘기를 계속 물어요. 계속 질문을 하거든. 그러니까 나는 지금 누워가지고 자고 있고 자면서 이제 잠이 깼지. 깨서 이제 이 아내와 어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그 상태야. 어떻게 어떻게 장태 거리를 들었어. 차부, 차는 차가 타는 차 타는 곳. 터미널 같은데. 가 저만큼 보일 만한 데까지 가니 그때 마침 차가 미리 불을 켜고 차부에 나왔더구나. 급한 김에 내가 손을 휘저 그 차를 세웠더니 그래 그 운전사란 사람이 어찌 그리 길이 급하고 매정하기만 한 사람들이더냐. 차를 미처 세우지도 덜하고 들크덩들크덩 눈 깜짝할 사이에 저 아그를 훌쩍 실어 담고 차가 막 떠나려고 하니까 어머니가 손을 흔들어 가지고 세운 거야. 그리고 이제 이 나가 타니까 타자마자 그냥 떠나버린 거야. 어머니가 뭔가 작별 인사하고 싶었는데 그 여유도 안 주고. 그래서 아그를 태고 훌쩍 실어 담고 그래서 어머니의 아쉬운 심리가 여기에 나온 거야. 아쉬운 심리. 넘길게요. 가버리는구나. 그래서 어머님은 그때 어떻게 하셨어요? 잠잠히 입을 다문 채 듣고만 있던 아내가 모처럼 한마디 끼어들었다. 나는 갑자기 다시 노인의 이야기가 두려워졌다. 왜? 자기는 지금 어머니가 자기한테 빚이 없다고, 어머니에게 빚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어머니의 사랑이 조금 느껴질 건 나는 그런 대목이 나올 것 같아. 그래서 두려워진 거야. 자리를 차고 일어나 다음 이야기를 가로막고 싶었다. 하지만 나는 이미 그럴 수가 없었다. 사지가 말을 들어주지 않았다. 온몸이 마치 물먹은 솜처럼 무겁게 가라앉고 있었다. 몸을 어떻게 움직여 볼 수가 없었다. 자, <clears throat> 이거는 어머니의 이야기를 거부할 수 없음을 계속 듣고 있어야 됨을 얘기하는 거야. 형언하기 어려운 어떤 달콤한 슬픔, 달콤한 피곤기 같은 것이 나를 아늑히 감싸고 있었다. 자, 여기 달콤한 슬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는 건 역설법. 역설적이지. 역설적이고 기억하고 싶지 않지만, 기억하고 싶지 않지만 어머니의 사랑이 스며 있는 기억, 어머니의 사랑이 스며 있는 기억인 거야.
어떻게 하기는냐. 넋이 나간 사람 마냥 어둠 속에 한참이나 찻길만 바라보고 서 있을 수밖에야. 그 허망한 마음, 허망한 마음, 여기 요때 나타나는 걸 망연자실이라 그러지. 망연자실. 어떻게 다 말할 수가 있을 거냐. 노인은 여전히 옛 이야기하듯 하는 그 차분하고 아득한 음성으로 그날의 기억을 더듬어 나갔다. 자, 옆에 네 문제 풀고요. OX는요. X는 한 개예요. X는 한 개고 다음 넘어갈게. 한참 그리고 서 있다 보니 찬바람에 정신이 좀 되돌아오더구나. 정신이 들어보니 갈 길이 새삼 허망스럽지 않았겠냐. 이제 아들을 데려다 주고 가는 그 길이 이제 혼자 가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허망스러운 거야. 자, 혼자서 가야 한다는 허망함, 쓸쓸함이 나타나 있고요. 지금까지는 그래도 저하고 나하고 둘이서 함께 헤쳐온 길인데, 모자간의 사랑으로 온 길인데, 지금은 이제 아들은 떠나고 혼자 가야 되는 거야. 이참에는 그 길을 늙은 것 혼자서 되돌아서려니 거기다 아직은 날이 어둡지야. 그대로는 암만 해도 길을 되돌아설 수 없어 차부를 찾아 들어갔더니라. 한시경, 한시경은 한 밥을 먹을 동안 한 20분, 30분 되겠지. 한시경이나 차부한 나무 걸상에 웅크리고 앉아 있으려니 그제사 동녘 하늘이 환해져 오더구나. 그래서 또 혼자 서두를 것도 없는 길. 왜 서두를 것이 없어? 누가 기다리는 사람도 없고 돌아갈 곳도 없어요. 돌아갈 곳이 없어서 서둘러 나섰는데 그때 일만은 언제까지도 잊힐 수가 없을 것 같구나. 길을 혼자 돌아가시던 그때 일을 말씀이세요. 눈길을 혼자 돌아가다 보니 지금 아내가 계속 말을 걸고 있지, 어머님한테. 자, 눈길을 혼자 돌아가요. 자, 이 눈길은요, 어머니의 험난한 인생길. 그 길엔 아직도 우리 둘 말고는 아무도 지나간 사람이 없지 않았겠냐. 눈발이 그친 그 신장로 눈 위에 저하고 나하고 둘이 걸어온 발자국만 나란히 이어져 있구나. 그래서 어머님은 그 발자국 때문에 아들 생각이 더 간절하셨겠네요 하면서 계속 잖아. 어머니의 사랑을 아내가 환기시킬 수 있도록 질문을 하는 거야. 자, 이게 왜 이렇게 질문하냐. 나에게 어머니의 사랑을 깨닫게 하려는 의도에서, 깨닫게 하려는 의도에서 계속 질문하는 거야. 간절하다 뿐이었겠냐. 신장로를 지나고 산길을 들었어도 굽이굽이 돌아온 그 몹쓸 발자국. 이 발자국은 아들과 어머니의 발자국이지. 발자국. 아들을 떠올리게 하는 소재고요. 아들을 떠올리게 하는 소재고, 아직 도란도란 저 악의 목소리가 따뜻한 온기로 남아있는 듯만 싶었지. 산비둘기만 푸르륵 날아올라도 저 악의 넋이 새가 되어 다시 돌아오는 듯 놀라지고, 비둘기가 얼마나 이제 아들이 생각이 간절했으면 비둘기만 푸르륵 날아도 아들인가 싶은 거야. 나무들이 눈을 쓰고 서 있는 것만 보아도 뒤에서 금세 저 악의 모습이 뛰어나올 것만 싶었지야. 하다 보니 나는 굽이굽이 외지기만 한 그 산길을 저 악의 발자국만 따라 밟고 왔더니라. 내 자식아, 내 자식아, 너하고 둘이 온 길, 함께 살아온 인생길을 이제 각각 혼자 살아가야 되는 거야. 이제는 이 몹쓸 것 혼자서 너를 보내고 돌아가고 있구나. 어머니 그때 우시지 않았어요? 울기만 했겠냐. 오목오목 디뎌놓은 그 악의 발자국마다 한도 없는 눈물. 자, 어머니가 이제 한도 없는 눈물을 떨구면서 오는 거야. 그러면 이 눈물은요, 어머니의 사랑이겠지. 어머니의 사랑이고요. 후리며 돌아왔제. 내 자식아, 내 자식아, 부디 몸이나 성히 지내거라. 부디 부디 너라도 좋은 운 타서 복받고 살거라. 눈앞이 가리도록 눈물을 떨구면서 눈물로 저 악의 앞길을 빌고 왔제. 노인의 이야기는 이제 거의 끝이 나가고 있는 것 같았다. 아내는 이제 할 말을 잃은 듯 입을 조용히 다물고 있었다. 여기서 아내의 역할은 뭘까요? 아내의 역할은 지금 어머니에게 계속 질문을 하지, 그지? 아내의 역할은 어머니의 속마음을 이끌어내고요. 어머니의 속마음을 이끌어내고, 그리고 이끌어내서 말려고요. 나가 빚이 없다는 생각을 변화시켜줍니다. 생각을 변화하도록 해주고요. 그래서 나와 어머니의 거리감을 좁혀줘요. 이런 역할을 아내가 아내의 대화에서 하는 거야. 그런데 그 서두를 것도 없는 길이라 그렁그렁 그렁저렁 시름없이 걸어온 발걸음이 그래도 어느 참에 동네 뒤산까지 당도해 있었구나. 하지만 나는 그 길로는 차마 동네를 바로 들어갈 수가 없어. 잿등 위에, 그러니까 고개 마루 같은데 위에 눈을 쓸고 아직도 한참이나 시간을 기다리고 앉아 있었더니라. 자, 왜 이렇게 있을까? 왜 여기서 이렇게 마을에 안 들어가고 고개 위에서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내는 어떻게 추측하냐면 어머님도 이제 돌아가실 거처가 없으셨던 거죠. 돌아갈 것이 없어가지고 어머니가 거기 잿등이에 기다리고 있지 않았나, 이렇게 아내의 잘못된 추측이야. 아내의 잘못된 추측. 어머니는 갈 곳이 없어가 그렇게 있었던 게 아니고요. 뭐냐면 자식과 집을 지키지 못한 부끄러움과 슬픔 때문이야. 부끄러움과 슬픔 때문에 못 들어가고 한참 있었는데 아내는 갈 곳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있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또 있지. 슬픔뿐만 아니고 그리고 또 자식이 나에 대한 미안함 때문에. 자, 한동안 조용히 입을 다물고 있던 아내가 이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진 듯 갑자기 노인을 채근하고 나섰다. 그 목소리가 울먹임 때문에 떨리고 있었다. 자, 자식에 대한 어머니의 자식에 대한 나에 대한 어머니의 사랑에 감동해가지고 눈물이 나오려고 그러는 거야. 아내가 어머니의 사랑에 대한 감동이고요. 넘길게요. 나 역시 더 이상 노인을 참을 수가 없었다. 이제나마 노인을 가로막고 싶었다. 이제 말 그만하고 하게 하고 싶은 거야. 아내의 추궁에 대한 그 노인의 대꾸가 너무도 두려웠다. 왜? 양심에 찔리는 거야. 노인의 대답을 들을 수가 없었다. 하지만 그 역시 불가능한 일이었다. 나는 아직 눈을 뜰 수가 없었다. 불빛 아래, 이 불빛은 우리 왜 제 집 가면 불빛 너무 환하게 비치면 막 숨고 싶은 거지, 그지? 다 마찬가지야. 어머니에 대한 미안함 때문에, 부끄러움 때문에 불빛이 너무 환하게 느껴지는 거야. 어머니의 사랑을 깨달은, 사랑을 깨달은 나의 죄책감, 부끄러움 때문에 불빛이 너무 환하게 느껴져. 뜨고 일어날 수가 <clears throat> 없었다. 사지가 마비된 듯 가라앉아 있는 때문만이 아니었다. 조롱기가 아직 아쉬워서도 아니었다. 눈꺼풀 밑으로 뜨겁게 차오르는 것 뭘까요? 눈물이 나는 거야. 어머니 얘기 듣고 어머니가 정말 나를 걱정하고 사랑하셨구나 깨닫게 된 거야. 눈물이 나려고 하는 거야. 그것을 아내와 노인 앞에 보일 수가 없었다. 그것이 너무도 부끄러웠기 때문이다. 자, 자식의 도리를 외면한 자식의 도리를 외면한 것에 대한 부끄러움이야. 대한 부끄러움. 옆에 7번까지 풀고요. 그리고 X는 한 개입니다. X는 한 개이고 뒤에 문제 세 문제 푸세요. 여기까지고 수고하셨습니다.